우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버리고 이제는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미약하고 연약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하셔 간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과 진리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저는 어려서 <clears throat> 저만의 고생인 건 고생은 아니겠지만은 제 나이가 이제 48년생입니다. 그때는 다 어려운 시절이기 때문에 다 고생을 하셨죠. 그러나 저는 그 고생하는 중에서도 좀 부모님을 잘 만난 탓에 고생을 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말씀을 잠깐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clears throat> 제가 하도 어려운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는 도시락이라는 것을 못 싸갔습니다. 한 싸가지도 못하고 6년 동안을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서울에 와가지고 서울대 객지죠. 고모님 댁에 와서 있으면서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됐냐면 그때 와가지고 누님이 그때 고정 사촌 누님이 예수를 믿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자고 그래가지고 갔습니다. 갔는데 그런 지금 같은 이런 교회가 아니고 그때는 천막교회였습니다. 천막. 그러니까 거기가 되면 삼양제일교회, 삼양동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50, 한 5, 6년 전입니다. 이게. 그때는 그 천막 밑에가 이런 뭐 성전식으로 뭐 의자가 있고 뭐 이런 게 갖춰져 있는 게 아니고 아무도 없이 가마짝으로 딱 깔아놓고 거기서 이제 무릎 꿇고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거기 가서 예배 드리고 이제 그래서 하느님을 그때부터 믿게 되고 그때부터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후에 쭉 믿음 생활을 하는 중에 이제 행당동, 이제 왕십리 행당동으로 이사를 해가지고 무학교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무학교회에 나가는 중에 어떻게 한 번은 이런 걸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저는 그러니까 뭐 만화 같은 데 보면은 무슨 상상, 무슨 뭐랄까, 무슨 상상 무슨 괴물 같은 거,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만화 세계. 그러니까 그 괴물은 사람으로 비하면은 집채만하고 괴물 자체가, 그리고 사람은 하나의 토끼같이 그 조그만 그런 이제 뭐 동물 그런 식이죠. 그런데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괴물이 이제 이건 꿈이 아니고 현실에서 이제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제 뒤에서 그게 딱 나타나가지고 제 목을 조으려고 딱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게 그 무서움이라는 건요, 그거 당해본 사람은 모릅니다, 그거를. 그런 상황에서 무서움을 줘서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그 무서움을 그냥 그러고 당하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뒤를 나보는 거야. 뒤도 빨리 못 봅니다, 그때는. 무서움. 딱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밤에는 그때는 이제 밤이 아니고 낮이니까 옆에는 이제 사람들이 일도 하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걸 보여주시더라고. 근데 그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한 6개월 갔습니다, 그거를. 그러니까 한 번 보여주라고 매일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후에 이제 그게 딱 한 6개월 후에는 이제 그게 안 보이지만 그때 그 후부터는 머리를 아파줘요. 머리 아픈 거를 이제 주시더라고요. 머리 아픔을 주는데 이를테면은 월요일은 속된 말로 손톱만큼 그런 아픔을 줘요. 손톱만큼. 그래가지고 화요일은 좀 강도가 더 세지고 세지고 해가지고 금요일 날쯤 되면은 어디 입원해야지 어떻게 그냥 입원할 정도로 돼요. 그렇게 아픔을 심하게 좀 고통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뭐 병원에서 가서 약도 먹고 병원에서 가고 그랬는데도 무슨 병명이 안 나왔어요. 그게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좀 큰일이다 해가지고 약 먹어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교회는 열심히 나갔어요. 그러면 교회 갔다가 오면은 갔다 온 후면은 오후 되면은 머리가 어디 아프냐고 아무 이상이 없어요. 예, 아픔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가 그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월요일부터는 또 그 아픔이 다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아픈 고통을 약 그것도 한 6개월 동안 다 줬어요. 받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무서움을 이제 그렇게 해서 아픔을 했는데 그 후로는 이제 아픔이 없이 건강을 잘 있었지요. 장가 잘 있었고 저는 이제 조경 사업을 하는데 조경은 하나의 뭐 목숨을 내놓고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물론 무슨 장비를 사용한다거나 장비를 타고도 하고 그렇지만 저는 무슨 인건비 같은 걸 좀 아끼기 위해서 대부분 제 인권을 들여서 인부를 안 쓰고 제가 합니다. 제가 해요. 예, 인부 손을 안 빌리고 제가 많이 하는데 이제 그때는 인부를 데리고 하지만은 한 번에 이런 일이었습니다. 성남 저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 정원에 마당에 큰 고목이 둘이 안아야 하나로 될 그런 큰 고목나무예요. 그래서 그걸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나무는 뭐 위에서 쌍둥 자르는 게 아니고 밑에 가지부터 이제 차곡차곡 잘라 올라갑니다. 그래서 잘라 올라가는데 그 가지를 잘라 올라가는데 가지 하나가 크기가 이런 뭐 아람들이 하나가 서요. 그렇게 커요. 뭐냐면 나무가 크니까. 그런데 그 밑에가 이렇게 정원석이 이제 정원석이 되어 있는데 그 가지가 떨어져 가지고 정원석에 이제 끼었습니다. 그 가지를. 근데 그걸 뭐 뺄 수가 없는 요즘동이에요. 뺄래 꼼짝 안 해요. 그래서 그 가지를 이제 밑에서 잘라 들어갑니다. 그걸 잘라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밑으로 아래 가지도 그냥 무게 중심이 되어 있다가 밑에서부터 잘라 올라가니까는 이게 이제 위에가 무겁고 그러니까는 이제 그 순간 그 가지가 그냥 까꾸로 차박혔습니다. 가지가 까꾸로 집에서 이제 내려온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 가지에 제가 머리를 맞았습니다. 그걸 맞은 과정에 이제 그 한쪽 이렇게 뭐랄까 아무 뭐 거리낌도 없고 막 그렇게 평지 같으면은 맞아서 넘어졌겠죠. 예, 한 대로 넘어졌는데 거기는 이렇게 옆에가 옹벽이 있어요. 옹벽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옹벽으로 해가지고 있는데 그 옹벽에 가지가 치니까 그냥 부딪혀버려요, 머리를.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냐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그냥 정신을 잃었죠. 그래서 이제 119를 실려가지고 저기 성남 가면 차병원이라고 있어요. 차병원. 차병원에서 그 입원을 했는데 갔는데 거기서 이제 입원 도중에 이제 저는 이제 모르죠, 그 내용을. 의사들이 이제 마취해가지고 전신 마취해가지고 딱 여기가 이제 머리가 함몰 돼가지고 그 여기를 딱 이렇게 열어보니까 머리를 열어보니까는 이 머리가 안에가 다 진이기진 겁니다. 그러니까는 의사로서는 뭐 손쓸 수가 없으니까는 뭐 꼬맬 수도 없고 진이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도로 그냥 닫아놨어요. 그냥 뚜껑을. 예, 열었다가 다시 닫았습니다. 뚜껑을 다시 닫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어디서 마취가 이제 깬 와중에 마취가 깼어요. 깨서 이제 정신이 돌아와 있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끝이 없는 터널이에요, 앞에가. 끝이 없는 터널인데 깜깜한 터널이 암흑의 터널인데 사람이 거기에 기어서 나가려면은 몸 한 몸도 겨우 나갈 듯 말듯 그런 좁은 구멍인데 그런 터널인데 거기에가 이제 병원 같은 경우는 우리 인체를 찍어놓으면 뭐 혈관이 온몸을 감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 터널을 다 감싸고 있는 거예요. 터널 안을 전체를. 그러니까는 그거는 그 터널 감싸고 있는 것만 없어도 나올지 말지 한데 도저히 그렇게 감싸 있기 때문에 사람이 빨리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나올래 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근데 저도 모르게 어떻게 나와가지고 그건 나와서 이렇게 딱 돌아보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하나님. 그러니까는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죽을 건데 하나님이 여기 나를 이렇게 살려주시는구나. 그게 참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사랑하고, 저를 가지고 이것뿐만 아니고 또 뭐 다른 것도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아, 제가 워낙 가정적으로 좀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어려움 많이 겪고, 보통 이제 내 자신이 그 삶을 살려면은 모든 걸 잊어야 되니까 그 잊음을 잊기 위해서 제가 마라톤을 했습니다. 마라톤 이제 그 무슨 선수가 아니고 아마추어 노장 마라톤, 그러니까는 전국에서 이제 건강 달리기죠. 그런 걸 하다 보면 전국에서 저는 그래도 하면은 남한테 뒤지는 걸 안 해요. 뒤지는 일을 안 합니다. 그래서 등수 안에 들어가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일본까지도 갔다 왔지만은, 근데 마라톤을 하는 도중에서 그거는 항상 뭐 마라톤은 생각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몸으로 육체적으로 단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뭐 42.195를 완주하려면은 보통 한 65km, 평상시에 65km 정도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42km를 완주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평소에는 제가 직장에서 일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평소에 그렇게 많은 연습을 못 해요. 그러면 새벽에 나가서 하면 한 4시간 정도 막 하면은 이제 보통 한 35km 정도는 뭐 한 일주일에 한 3번, 4번을 하고 합니다. 매주, 매일 그렇게 하고 있는 연습을 하는데, 뭐 연습 가서 이제 쉽지 거기 마라톤을 하면은 저는 35km까지는 뭐 어느 정도 선수만 저기 다 뜁니다. 근데 그 이후에는 뭐 체력이 고갈돼 가지고 도저히 뛸 수가 없어요. 다리가 아니고 마음은 뭐 요 앞에 꼬리점이 앞에 있더라도 발이 안 옮겨져요. 그건 이제 안 해본 사람은 그 심정을 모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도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어려움을 잊기 위해서 그런 마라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제 했었고 그 이제 연습 중에 그때는 이제 지금이야 행당동 거기서 살지만 전에는 행당동 아파트 짓기 전에 거기서 살다가 거기서 이제 아파트 짓는 바람에 제가 망우리 공동묘지 망우리 그러니까 금란교회 옆에서 살았습니다. 그때는 금란교회 짓질 않았어요. 새 성전에 이제 짓고 있을 때 그때 거기서 살았거든요. 근데 저는 세상에 무서운 일이라는 걸 몰라요. 세상에서.
무서움을 뭐 아닌 게 아니라 너 가서 공부하면서 가서 잘하면 가서 뭐 묘를 뭐 거기서 한번 자신 있고 그랬어요. 그런 강단 부분이 있고 무서움 몰랐는데, 근데 뭐 연습하는데 저는 시간이 낮에는 없어요. 이제 그 당시에 제가 뭐를 했냐면 욕구 사업을 했습니다. 욕구 공장 세탁. 그러다 보니까는 낮에는 할 수 없으니까 보통 10시 넘어서 9시 반, 10시 넘어서 이제 연습을 합니다. 아니면 새벽에 하고. 그러니까는 그때는 깜깜하고 새벽에 뭐 한밤중이죠. 근데 거기는 할 데가 없어요. 망월 그쪽에서는. 그러면 가서 하는 데는 게 망월 공동묘지. 그게 보는 겁니다. 공동묘지. 밤에. 밤이고 새벽이고. 그러면은 그 공동묘지 한 바퀴가 보통 2.2km, 약 한 2km 정도 될 겁니다. 근데 그거를 2km 되는 건 한 20바퀴 돕니다. 20바퀴. 그래야 20바퀴 도는데, 그런 한 3시간, 4시간 걸려요. 그걸. 3시간, 4시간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무서움을 몰랐는데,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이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아마 감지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서움을 주는데, 그 전에 보면 월화의 공동묘지라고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건 이제 정말 귀신 나오는 거예요, 귀신. 근데 귀신이 다 그냥 그건 막 한복 입고 막 피 흘리고 막 그런 귀신이 뒤에서 이렇게 내 뒤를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런 무서움을 주더라고. 근데 그 무서움을 주는데, 뭐 처음에는 뭐 주야 말겠지 했는데, 어머, 가만 맨날 뛰면 뛸수록 점점 무서움을 더 주는 거예요. 그 나중에 도저히 막, 그래서 내가 가다가 무서우면은 머리가 쭈삣해서 여기 돌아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중에 도저히 하다 안 돼서, 그걸 못 뛰었습니다. 그때부터. 그 무서움을. 근데 무서움을 모르는데 그때부터 무서움을 받은 게 지금은 약간 이제 그런 무서움을 제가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하고 있고, 뭐, 또, 참, 뭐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무학교에서, 그리고 이제 무학교에 나오고 있는 중에 한 번은, 그걸 뭘 하는데, 제가 시력이 나빠요, 아주. 시력이 나빠서, 뭐, 군대도 못 갔습니다. 시력이 나빠서 이를 맞아가지고 군대를 못 가고, 제가 그때 신체 검사할 때도 그래요. 제가 이제 그 검사원은 제가 이제 꾀로 안 보인다고 이제 그러는 걸로 이제 생각했겠죠. 그래 검사원이 와서 이제 보더니 쪼쪼 깔라고 하더라고요. 신체 검사를 했는데. 그러더만 쪼쪼 깔라고 하다가 딱 눈을 나 한번 딱 이렇게 해보대요. 그러더만 아무 말 눈에서 그 눈을 보면 아는가 봐요, 그게. 예, 시력이 좋은지 나쁜지 아마 그런 사람들 대가 아는지. 그래가지고 이제 받은 게 1을 받았어요, 1을.
반면에 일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김신조가 이제 68년도에 넘어갔습니다. 68년도. 68년도 이제 북한에서 이제 청와대를 습격해서 이제 박정희를 암살하기 위해서 넘어왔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부터, 이 김신조가 넘어간 그 다음에부터 예비군 창설을, 예비군 훈련이 생겼어요. 예비군 창설이. 그래서 69년부터 저는 군대를 못 가고 예비군 훈련을 받았어요. 예비군 훈련을. 근데 반면에 참, 뭐 군대 못 간 게 한이지. 이제 과세를 많이 받죠. 그러니까는. 예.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예비군 훈련을 받았고, 또 예비군 훈련을 받으면은 저는 또 지금은 그런 게 없었지만 그때는 저는 2대 독자이기 때문에 6개월 훈련만 받으면은 의사가 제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혜택을 받으면 저는 떳떳하는데 그것도 없이 그냥 예비군 훈련 받고 군대 못 간 게 저는 지금도 한이 됩니다. 그게. 예. 군대도 못 가는 게 하나에게 뭐 나라를 위해서 한 게 아무도 없잖아요. 너무 참 이렇게 마음은 아니지만은 나라를 위해서 제가 한 게 없기 때문에 항상 나라에 대해서 죄를 짓고 사는 그런 입장입니다. 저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왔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는 이 나라가 너무나 그냥 안타까워요. 이거 완전히 문재인 정부가 잘 못 들어와가지고 이 나라가 완전히 공산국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걸 실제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안타깝고 또 내 마음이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고 모든 게 나라가 있어야지 가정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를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애국운동을 하고 지금 뭐 있습니다만은 뭐 지금 미약합니다. 너무나 미약하고 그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한 몸 바쳐 나라를 위해서, 나라를 위하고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바치려 합니다. 이상 이제 <laughs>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미약하고 연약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유, 너무 애썼습니다. 우리 여기 이거 마스크 가세요. 박종팔 안수집사는 이천에서 늘 푸른 조경을 크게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세 개가 되고, 소나무나 잣나무나 좋은 명품나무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또 괴석이라고 아주 좋은 돌이 너무나 많은데 시가로는 아마 그런 게 한 간단히 다 10억 원 정도가 되는데 이게 묶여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애국운동할 때 거의 365일을 그냥 사업장을 비고 하기야 사업한 사람 전부 다 마찬가지고 저도 교회도 마찬가지로 다 비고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려움들이 많이 급속되는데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은 이 나무를 이렇게 관리하는 차원에 부르면 가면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트럭이나 기구를 다 싣고 가야 되는데 또 눈과 운전이 좀 차량 문제 때문에 이걸 또 하다 보니까 다 기구를 또 외부에서 받아들여서 하니까 남는 게 없어 사실은. 그래서 이제 나무, 그 다음에 돌 이런 거 건설하는 사람이 많이 저희들도 업자들을 만나 상담을 했지만은 거의 건설이 중단되다 보니까 이것이 판매가 안 되는 거예요. 오죽하면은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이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이기철 목사님이 그 산하의 경명석 JMS가 저 충청도 월명동에 세계적인 돌과 세계적인 나무가 다 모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계속 이제 납품을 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이제 그것조차도 이제 모임이 잘 형성이 안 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고, 또 우리가 그 최이식 사무총장, 그 나라와 민족 정강부사 뛰는 그분이 건설업을 크게 하세요, 사무총장님이. 그쪽에도 가서 또 다리를 건너고 했지만은 일단적인 사업이 좀 약간 중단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몇 편을 보내서 지속적으로 원하면 보내고 보내고 그랬는데 아마 이 사업도 우리 박종팔 집사님이 왕십리에서 지금 무학교회는 애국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애국하지 않는 교회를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나오신 거였거든요. 그리고 광화문으로 광야교회 계속 나가시다가 우리 교회를 합류가 되신 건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어요. 그런데 박종팔 안수집사님은 제가 한 1년 이상을 꾸준히 계속 보면서 항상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고지식해요. 그리고 정의로워요. 그리고 또 이 달리기, 이거 마라톤에 달린 데서 체력도 막강합니다. 그래서 신속을 목사님 같이 의료원에 있었잖아요. 거기 의료원에 딱 계시면서 신속을 목사님 다른 층을 있음에도 똑같이 이 코로나로 당했었어요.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런데 신속을 목사님은 오늘 돌아가시면 그 전날에도 바로 통화를 하신 분인데 여기 오후 예배를 제가 드릴 때 바로 돌아갔다 여기서 예배 끝나서 바로 제가 방송 장비를 가지고 바로 갔는데 이미 시체로 돼버린 거예요. 만나지도 못하게끔 해서.
바로 우리는 박종팔 집사님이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야, 근데 갑자기 어둡고 어지럽고 막 이런 상황에서 내가 죽겠구나 이런 생각에서 이분이 간호원을 마냥 호출해가지고 링게를 한 열몇 대를 맞으면서 회복해서 이제 설사도 중단해가지고 아주 살고자 하는 그때 욕망이 바로 커졌대요.
그죠.
얘기가 계속 들어보면. 근데 내가 살아서 나라를 위해서 내가 더 희생하지, 이렇게 죽어서 안 된다. 이 각오가 막 발생되면서 이제 회복을 찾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코로나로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이제 그나마도 일을 하는 그 직장이 떨어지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이금식 선생님 89세 어제 오신 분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가 그 LMS에서 온 며느리가 아버지 나가지 말라서 이제 지금 나와가지고 따로 살고 있어요.
그죠.
지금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있을 수 없다. 지금 나이가 연세되신 이금식 고모님은 아예 지금 명지대학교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왜? 나라가 더 중요하지 가족이 더 중요하냐 이래가지고 나와서 계시거든요. 아, 그리고 어제도 그 돌아가신 쪽에 와서 그렇게 이 애를 쓰는 걸 보면서 너무나 감사한데, 우리 박종팔 집사님 기도 많이 해주시고, 수요일 날에는 꼭 그냥 오시고 싶은데 그 여주에 가면 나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수요일 날은 이천에 가면 나오지를 못해요.
이천에, 경기도 이천.
이천에 그 무슨 백화점이죠? 큰 그 옆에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는 수요일 날에 오겠습니다.
아울렛. 아울렛, 아울렛.
그래요. 그래서 그 수요일 날에 오시면은 꼭 우리 집사님의 마음속에 간증, 더 간증 키는데, 아, 자기는 말주변이 없어서 못한대. 그래서 있는 대로 하세요. <laughs> 있는 대로. 예. 그래서 오히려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그 늘 푸른 조경을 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아시는 분이 나무나 돌이 좋은 게 많으니까 제 유튜브 다 나와 있거든요. 또 혹시 아시는 분이 나무 하나가 몇백짜리고 어떤 때는 수억짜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리라는 게 혼자 이제 팔다리가 아파서 관리하니까 이게 올라가지 못해가지고 나무를 탁 넘어지면 나무를 잡고 탁 살아야 된다는 그 힘이 돼야 된다는, 그 나무가 넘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하나 놓치면 하나 떨어뜨릴 수가 있는 팔림이 다 해서 이제 이거를 다른 분에 인수를 하려고 좀 그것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나 또 유튜브를 들으신 분들이 나무를 소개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이거를 맡아서 하고 싶다 등등에 있어요. 돌도 많고 많습니다. 우리 유튜브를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이 협력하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박종팔 안집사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국하면서 이 사업체를 기록하면서 최선하는 이분에게 또 박수를 많이 보내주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되고 목회자도 되시고 애국자 여러분도 되시고 또 방송을 듣는 분이 저런 분도 있구나, 내가 살려볼게나 이런 마음이 있으면 유튜브에 전화번호가 나갑니다. 여러분 잘 입력해서 또 협력하고 도와주시는 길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애국만을 위하는 그 박종팔 집사님 다시 한번 존경하고 다시 한번 귀한 사역을 감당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박종팔 집사라고서 그 권투 선수 있죠? 난 그분인 줄 알았어요.
그 박종팔 이름 같죠? 예, 예. 이름이 같죠? 예, 예.
예, 이름이 같아서.
예, 오늘 이제 너무나 반갑고 또 이 시간이 됐기 때문에 우리 딱 2분만 오늘 박종팔 안수 집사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우리가 마무리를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의 찬양합니다. 주여 아버지 박종팔 안수 집사님의 간증을 통하여 다 알리지는 못했지만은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견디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애국의 사람 우리 박종팔 안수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사업장에 축복하여 주시고 늘 푸른 조경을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연약한 육체이기 때문에 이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박종팔 집사 안수 집사님의 일과 사역을 감당하며 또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충성하고자 애를 쓰고 있습니다.
또한 귀한 사람 만나서 그 모든 것들을 귀한 가격으로 판매하여 또한 교회를 위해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물질 될 수 있도록 사용해 주시고 남아있는 인생 동안 아버지 하나님 물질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에게 아버지 마음껏 마지막에 축복을 주시고 신앙생활도 아버지 정말 넘어지지 않고 이끌어 나가며 마지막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붙잡고 정말 귀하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애국을 해야 됩니다.
믿음 속에 가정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동료를 살리고 자기 자신이 살 수 있고 기업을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지막에 그네를 가지 못한 안타까움 때문에 정말 나라를 위하여 열심과 최선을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섰습니다.
또 하나님을 전해야 됩니다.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 아시오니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현명하여 선진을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고 교회를 위하는 천국유물을 향해 달려가는 거룩한 영혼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박종팔 안수집사의 능과 힘을 주시고 아버지 힘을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늘 푸른 조경이 주여 사업으로 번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할 수만 있으면 나무가 정말로 필요한 요소에 공간에 다 사용하도록 도와주고 수많은 돌들을 아버지 잘 정말 모으고 이끌어 나가는 그들에게 좋은 결과가 되며 또 아버지 새로운 사역에 감당할수록 도와주시고 무거운 짐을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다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소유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동기들 하나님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평안다운교회에서 박종팔 안수 집사님이 순수한 애국정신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제 아버지 간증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과정을 잘 거쳤지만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애를 쓰는 그에게 아버지 힘 주시고 지금 주여 1년간 이상 방치된 그 사업장이 하나님이 정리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생명이 흐르는 귀한 잣나무, 소나무 정말로 비싼 나무도 있습니다. 또 유명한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는 사람은 그것을 알 것입니다. 아버지 그 사업장에 귀한 아버지 돌자를 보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연세가 들기 때문에 이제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오니 아버지 좋은 파트너를 보내주시어 사역에 감당하게 해주시고 마지막 애국하다가 마음껏 정말 물질을 애국에 쓰고 정말로 아버지여 귀한 천국을 가고자 하는 그 사명을 그 기도를 이제 꺾지 말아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평안다운 교회에서 정말 안수집사의 사역을 감당하며 멀리서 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맞춰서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순수한 그 집사님에게도 아버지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1부 설교와 2부 간증을 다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3부 없나요? 3부.
수고했습니다, 목사님. 네, 네.
아니, 저 목사님은 안 하셔? 김기춘 목사.